년 슈렉 뜯는 법. 요거를 일단 잡아 당기고, 앞으로 잡아 당기고, 여기 두 개 클루고, 두 개 클루고, 클루고, 위에 센터 스피커 카바를 벗기고, 그 다음에 좌우 볼트를 뜯어내면 끝나는 겁니다. 오늘 작업차 슈렉 잘 만들었지. 근데 앞에 모양 대가리를 왜 체어맨처럼 만들어갖고, 이씨. 그렇다고 이게 체어맨이 될 줄 아나? 좀 아쉬워요 그게. 아, 앞에 모양을 좀, 아, 진짜 좀 아쉬워. 슈퍼렉스턴 잘 만든 차예요. 더우니까 에어컨을 다시 또 틀어보겠습니다. 틀어진 거 아니라 내가 만들어 드릴게요. 계세요. 시계도 있고.